뮤직 다이어트는 스마트폰 사용자가 걷거나 뛸 때 해당되는 행동에 동기부여나 재미요소를 추가하여 해당 사용자에게 해당 칼로리가 얼마나 소모되고 얼마나 많은 거리를 걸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앱입니다. 내 정보 탭에서 가속도 센서 값에 따라 음악 재생 속도의 범위를 설정합니다. 또는 정상 재생 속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음악 탭에서 운동 중에 듣고자 하는 음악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선택 음악에 대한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기록 탭에서 운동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운동을 시작할 때 GPS를 이용한 트래킹 저장을 설정하였으면 운동 경로를 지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런 탭에서 운동 기록 저장을 시작합니다. 유형에서 달리기, 빨리 걷기, 걷기를 선택합니다. 트래킹 저장을 선택할 경우 지도가 활성화되고 운동 경로가 저장됩니다. 실제 운동 중 화면은 GPS 기능을 이용하므로 별도 시연 동영상을 확인하세요. 운동을 저장하면 기록 탭에 저장한 운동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